이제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 로마서 8장 32절 한 절입니다. 네, 한 절밖에 되지 않으니까 찾으셨으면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 자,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자, 우리 요한계시록 설교를 끝내고 로마서 강해로 들어가기 전 잠시 시간을 내서 2달 동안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이라는 시리즈로 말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 제목은 이겁니다. 장래의 은혜, 장래의 은혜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여러분 강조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복을 분리해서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종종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로 그리고 복을 따로 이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전형적으로 우상숭배로 나아가는 지름길이래요. 하나님을 따로 복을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이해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상숭배로 나아가게 만든다는 것이죠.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존재죠? 출애굽을 시키신 구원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가나안 땅에서 그들을 안전하게 돌보시는 복되신 하나님이셨죠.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타깝게도 구원의 하나님을 믿었지만 복 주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성경 문답 본문을 통해서 여러 소선지서를 읽고 있는데 아모스 5장 같은 말씀을 보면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성회, 거룩한 모임을 했고 절기를 지켰고 번제, 화목제를 다 드렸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분노하시죠. 왜 분노하십니까? 너희들의 절기를, 너희들의 성회를, 너희들의 번제와 화목제를 내가 받지 않겠다.
왜냐하면 그들이 영적 간음을 저질렀기 때문이에요. 구원의 하나님을 믿는데 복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겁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믿었지만 정작 내 삶을 돌보시고 내 삶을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믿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대신에 무엇을 따라갔습니까? 바알을 따라갔어요. 바알은 농사의 신이었죠. 그래서 농업사회를 일구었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의 신, 비의 신이었던 바알을 따라갔어요. 아세라는 무슨 신입니까? 풍요의 신이었어요. 다산의 신이었어요. 몰록은 또 어떤 신입니까? 전쟁의 신이요, 승리의 신이요, 성공의 신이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었지만 내 삶을 성공시키고 나를 부유하게 만들고 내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신은 하나님이라고 믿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바알과 아세라와 몰록 같은 이방 신들을 믿은 겁니다. 그렇게 구원의 하나님과 복 주시는 하나님을 분리해서 믿었기 때문에 그들이 영적 간음을 저지른 것이죠. 하나님과 복을 분리하는 것은 굉장히 비성경적입니다. 이것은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내가 너를 복되게 하겠다, 복을 주겠다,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 약속을 하고 계세요. 예를 한번 들어보죠. 여러분, 성경에는 아주 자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설명을 합니다. 부부관계를 설명을 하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영적 간음을 저질렀다, 배우자로서 나에게 충성을 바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컨대 여러분 이런 겁니다. 배우자와 법적인 관계를 인정을 해요. 그런데 정작 다른 것들은 다른 이성에게 구하는 것이죠. 나는 내 아내보다 다른 여자와 대화가 더욱 잘 된다. 간음으로 나아가는 지름길이잖아요. 나는 내 남편이 줄 수 없는 즐거움을 다른 남자와 있을 때 느낀다. 마찬가지죠. 그렇게 내 배우자를 통해서 얻어야 되는 즐거움과 만족과 기쁨과 행복을 다른 이성들을 통해서 얻으려고 할 때 우리는 이것을 적어도 간음으로 나아가는 길목으로 이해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얼마나 모욕적입니까, 여러분? 내 배우자를 단지 법적인 관계로만 묶어두고 내가 정작 원하는 즐거움과 만족과 행복과 기쁨은 다른 이성에게 구한다면 이것은 내 배우자 너무나도 모욕적인 행위가 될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 되어서요, 우리는 하나님의 신부, 하나님의 아내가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그저 구원의 하나님으로, 법적인 내 남편으로만 묶어두고 정작 나의 즐거움, 나의 만족, 나의 풍요, 나의 행복은 다른 것들을 통해서 충족하고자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복을 분리해서 이해해서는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요 동시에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구절이니까 같이 한 절 한 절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리까. 두 가지 문장입니다. 첫 번째 문장이 두 번째 문장의 근거죠. 첫 번째 문장은 두 번째 문장의 보증이에요. 첫 번째 문장이 뭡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것이 첫 번째 문장이에요. 자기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내주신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시죠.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문장의 근거요, 토대요, 보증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말씀, 우리 32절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을 확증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과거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 장래의 은혜입니다. 사실 이 장래의 은혜라는 말은 제가 만든 말이 아니고 존 파이퍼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존 파이퍼 목사님이 쓰신 책이에요. 다소 두꺼운 책인데 이 존 파이퍼 목사님의 대표적인 저서입니다. 이 목사님의 가장 주요한 교훈이 담겨 있는 책이에요. 여러분들이 꼭 읽기를 권합니다. 굉장히 좋은 책이고 이 책을 읽으면 우리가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깊이 있고 그리고 또 쉽게 쓰여진 책이에요. 장래의 은혜라는 책입니다. 내용은 여러분 사실 간단합니다. 우리의 보증은 그리스도요. 우리 믿음의 방향은 앞날이라는 거예요. 장래라는 거예요. 중요한 말이니까 다시 한번 반복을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보증은 그리스도입니다. 2000년 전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 인생의 보증이요, 우리 믿음의 보증이요, 우리 영생의 보증이 되시죠. 그러나 우리 믿음의 방향은 항상 앞에 있어요. 우리 믿음의 방향성은 늘 장래에 있어요.
성경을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성경 안에는 이와 같은 믿음의 방향성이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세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고향 친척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내가 너에게 지시할 그 땅을 향해서 가라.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었어요. 이 믿음의 방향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앞날이잖아요. 장래에 있잖아요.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앞날의 약속을 믿고 앞날에 베풀어 주실 복을 믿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걸어가기 시작하죠. 그게 믿음이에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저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그 땅에서 내가 너를 제사장 나라로 삼을 것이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에, 하나님의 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장래에 있잖아요. 앞날에 있잖아요. 12 정탐꾼 이야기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장래의 은혜를 붙들고 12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열심히 정탐을 한 다음에 12 정탐꾼 중에 10명의 정탐꾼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우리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정복할 수가 없어요. 승리할 수가 없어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밖에 되지 않아요. 우리는 절대 정복할 수가 없어요. 이 10 정탐꾼들은 무엇을 믿지 못한 겁니까? 앞날에 베푸실 하나님의 복을 믿지 못한 거죠. 장래의 은혜를 믿지 못한 거예요. 반면 두 명의 정탐꾼, 그들은 어떠했죠? 그들은 장래의 은혜를 믿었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습 그대로 가나안 땅이 있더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을 갖고 그 땅으로 들어가야 한다. 이 두 정탐꾼은 무엇을 믿은 겁니까? 장래의 은혜를 믿은 것이죠. 앞날에 베풀어 주실 복을 믿은 것이죠. 존 파이퍼 목사님은 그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문제 중 하나는 뭐냐 하면 믿음의 방향성이 지나치게 과거지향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부분의 은혜와 복은 장래에 있는데, 앞날에 있는데 항상 뒤편만 바라본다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이미 완성된 뉴스, 곧 기쁜 소식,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는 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어야 돼요. 돌아봐야 돼요. 그것을 붙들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말씀하시기를 그리스도는 우리 믿음의 보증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믿음의 보증이에요. 우리가 앞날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은혜와 복이 있다고 믿을 수 있는 이유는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분의 죽음이 우리의 보증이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 이게 뭡니까? 보증이잖아요. 우리 믿음의 보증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게. 이 얘기는 뭡니까? 앞날의 은혜잖아요. 장래의 복이잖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너무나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과거에만 파묻혀서 산다는 거죠. 과거지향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은혜와 우리의 복이 하나님의 약속에 담겨 있는데, 그래서 장래에 있는데, 앞날에 있는데, 우리가 믿음의 방향성을 앞날로 끌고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에는 능력이 점차 상실되고 믿음대로 살기보다는 이 세상의 다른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의 믿음의 방향성이 앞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장래의 은혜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모든 것들이 앞날에, 장래에 복으로서 약속되어 있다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겠습니까? 믿음을 갖고 살겠죠. 믿음을 갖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가겠죠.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살아가겠죠. 근데 우리 믿음의 방향성이 앞이 아니라 늘 뒤에만 있다면 정작 우리 앞날을 위해서 우리는 누구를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까? 우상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를 복되게 하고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보장된 다른 수단을 찾는 것이죠. 돈을 쫓아가는 겁니다. 명예를 쫓아가는 겁니다. 권력을 쫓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장래의 은혜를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우상숭배에 쉬 빠져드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확고한 보증과 그리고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분, 그 그리스도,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역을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증이에요. 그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는가. 수사적 의문문이에요. 이 의문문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죠. 우리에게 답을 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다 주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바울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겁니까? 믿음을 요구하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 아들 그리스도 가운데 있느냐? 그 안에 있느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께서 아들과 더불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실 것도 믿으라. 이게 본문의 의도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 자기 아들과 함께 내어주신 그 모든 것은 뭘까요? 시간 관계상 가장 중요한 것, 성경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만 오늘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쁨이에요. 요한복음 15장 11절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 천천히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우리 찾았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뭐라고 합니까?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이것을 요즘 말로 조금만 바꿔보면 행복감을 주시고자 한다는 거예요. 행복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행복감을 충만하게 하려 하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행복감을 충만하게 하십니까? 이 본문, 요한복음 15장 본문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를 나무와 열매로 설명을 하고 계세요. 나무와 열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는 나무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나무에 붙어있는 열매죠. 그리스도가 기쁨의 나무라면 우리는 기쁨의 열매를 내놓아야 돼요. 그리스도가 행복의 나무라면 우리는 당연히 행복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신자라면 당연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과 행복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맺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정말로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감을 충만하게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질문을 한번 바꿔보죠. 여러분, 예수님은 기쁨이 충만한 분입니까? 아니면 슬픔이 가득한 분입니까? 기쁨이 충만한 분이잖아요.
예수님은 행복하신 분입니까? 아니면 불행하신 분입니까? 예수님은 행복하신 분이죠. 만약 여러분께서 정말로 예수님이 기쁨이 충만하신 분이요, 행복이 가득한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열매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 삶에는, 우리 인생 속에는 기쁨과 행복함이 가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날에, 우리 장래에는 행복이라는 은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기쁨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이에요. 그분께서 바로 행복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교제를 하고 그리스도와 사귀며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 가운데 머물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당연히 기쁨으로 점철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가운데 행복감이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역사해 주세요. 그 아들과 더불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약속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행복이시기에 우리도 행복할 겁니다. 그분이 기쁨이시기에 우리도 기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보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로마서 6장 22절 말씀, 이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로마서 6장 22절의 말씀. 네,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찾으셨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자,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더 찾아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또 다른 복이 뭡니까? 거룩이에요. 거룩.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열매를 맺었으니. 거룩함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입니다. 복이에요. 은혜예요. 누군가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거예요. 거룩함이 왜 복이 될까? 거룩이 왜 복인가? 그러나 거룩함은 복입니다. 왜냐하면 거룩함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구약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신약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가운데 거룩함이 있으면 있을수록, 거룩함의 열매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는 무엇을 확신할 수 있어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
과거에 여러분 우리는 이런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뭐 요즘은 아닐 수도 있겠네요. 말을 잘 안 들으면 부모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여러분 안 들었을 수도 있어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무 옛날 얘기인가요? 어찌됐든 간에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는 얘기는 뭡니까? 하도 말을 듣지 않으니까 야, 너는 내 자식이 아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 어떻습니까? 눈도 똑같아지고 귀도 똑같아지고 얼굴형도 똑같아지고 그렇게 점점 부모님과 똑 닮은 모습을 보면서 자녀는 그 불안했던 마음을 편안하게 갖게 되죠. 내가 부모님을 닮았더라. 내가 우리 아빠를 닮았더라. 엄마를 닮았더라. 그걸 보면서 아, 나는 우리 부모님의 자녀구나. 같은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내 모습, 그게 바로 거룩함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삶 속에 거룩함이라는 열매를 맺으면 맺을수록, 거룩함이라는 삶의 형태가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리고 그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커다란 복이 돼요. 지난 시간 설교 때 말씀을 드렸어요. 자녀라는 것이 가장 커다란 복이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이 가장 커다란 복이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열매를 맺으면 맺을수록 내 인생이 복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거룩함이 누구를 통해서 주어집니까? 이 거룩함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죠. 고린도전서 1장 30절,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다. 예수님은 우리의 거룩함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거룩함이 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거룩함이라는 복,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거룩함이라는 복은 우리가 점점 더 거룩해질수록 우리 가운데 큰 기쁨과 즐거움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룩함이라는 복을 주실 거예요. 거룩함이라는 열매를 맺어 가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거룩함을 확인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기쁨과 즐거움 속에 안식하게 될 거예요. 세 번째, 우리가 로마서 6장 22절에서 보았던 내용인데요. 맨 뒷부분에 이렇게 얘기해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이 뭐라고 합니까? 영생이라고 하죠. 영생. 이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함이라는 열매를 맺어가고 그 거룩함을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된 확신을 얻게 되고, 그리고 결국 그 마지막이 뭐랍니까? 영원한 생명이래요.
영생은 여러분 사실 가장 중요한 복이에요. 영생은 장래의 은혜 중 가장 중요한 복이에요. 사실 우리가 가장 믿어야 될 복인데 의외로 많은 교인들이 이 영생에 대한 묵상을 덜 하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해봅시다. 역으로 상상을 해봅시다. 영생이 없다면 어떻습니까? 만약에 영생이 없다면 그저 우리가 이 한 세상을 살고 끝나는 것이라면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있을까요? 만약에 여러분 영생이 없다면 우리가 이 한 세상을 살고 끝나버린다는 것, 끝이라면, 끝나버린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필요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그리스도를 믿든 안 믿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어차피 소멸되고 사라져버릴 텐데. 그냥 이 한 세상 내 멋대로 살다가 소멸되면 끝이잖아요. 교회를 다닐 이유가 없는 것이죠. 예, 하나님을 믿을 필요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열심히 묵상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가장 큰 복을 약속하셨어요. 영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장 커다란 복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믿을 때 복 중에 복, 영생을 주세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영생이라는 큰 복을 주시기 위해서요. 여러분 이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영생이라는 가장 큰 선물이 예비되어 있어요. 이 영원한 생명은 그냥 무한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토록 영원 복락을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그냥 무한히 생명이 끊기지 않고 제 멋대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토록 교제하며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복들을 충만하게 누리면서 사는 삶이에요. 그게 영생이에요. 영생을 누리면서 여러분 우리의 감정은 최고로 고양될 겁니다. 영생을 누리면서 우리의 육체는 최고로 강건할 겁니다. 영생을 누리면서 우리의 영혼은 최고로 순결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기쁨 중에 기쁨을 만나게 될 것이고 행복 중에 행복을 누리게 될 것이고 만족 중에 만족을 한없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영생을 약속하신 이유입니다.
영생이라는 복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과 더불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아끼지 않고 주십니다. 첫째는 기쁨이요, 둘째는 거룩이요, 셋째는 영생이라고 했어요. 이 땅과 다가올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장래의 은혜를 예비하고 계세요. 우리를 위해서 앞날의 복을 선물로서 준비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믿음이에요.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를 위해서 앞날의 은혜와 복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라고 얘기하시죠. 우리가 이 믿음을 더욱더 강건하게 붙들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2000년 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자리에 여전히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까지 다 내어주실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믿으십시오. 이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 믿음대로 살아가십시오. 아브라함이 될 수 있기를, 모세가 될 수 있기를, 다윗이 될 수 있기를, 아직 받은 것이 없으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것이 장래의 은혜임을, 앞날의 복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이 우리 모든 교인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